자, 이제 우리가 지금 모의고사를 시험 쳤잖아, 그지? 첫 번째, 생명에서 모의고사를 시험 쳤는데 생명이 우리가 두 개를 틀렸어. 다 유전 파트지, 그지? 일단 이 유전 파트와 관련해서 있잖아. 틀렸으면 답지를 보고 분석을 하지 마세요. 이해되겠죠? 답지를 보고 분석하지도 말고 선생님에게 수업도 받지 마세요. 알겠죠? 자, 그럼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? 생 유전 두 문제하고 이제 모의고사 1회, 2회, 3회, 4회, 5회 치면 틀린 게 있어 없어? 모아놔. 그리고 어느 파트에 많이 틀린지를 딱 보는 거야. 그지? 그리고 이 파트에 많이 틀리면 이 파트를 가지고 마더텅이라든가 우리가 지금까지 배운 이론을 복습을 한 번 더 철저하게 하는 거야. 알겠나? 그리고 난 다음에 이 파트에 대해 문제를 풀어보면 돼, 안 돼? 그래서 맞추는 게 이게 진짜 실력이 증가된 거야. 모의고사는 같은 문제가 안 나올 거기 때문에 틀리는 걸 바로 수업을 받게 되고 분석한다 하더라도 이 문제를 맞춘 거지 이 단원 전체가 네가 잘한다는 보장이 없어. 그렇기 때문에 모의고사는 문제풀이를 시켜봤을 때 딱히 효과적이지 않아. 내신하고 좀 다른 느낌이 알겠나? 자, 두 번째 이런 메커니즘이 있고, 두 번째 또 뭐냐면 있잖아. 그거다. 이번에는 내가 이제 말한 게, 와, 이거는 진짜 내가 공부를 많이 했는데 더 많이 틀렸다. 더 많이 틀렸다 알겠나? 모의고사를 풀고 보면 학생들이 있잖아. 기본적으로 사실 뭐 다 맞추면 제일 기분 좋지. 근데 학생들이 내신 바라는 점수가 있어. 한 개만 틀리면 괜찮고, 두 개 틀려도 봐줄만 한데, 세 개 틀리면 아, 기분 좀 안 좋고, 네 개 틀리면 이제 허탈한 거지, 그지? 그때부터는. 근데 중요한 건 이렇게 보면 안 돼. 모의고사는 이렇게 보면 틀린 개수로 보는 게 아니야. 이 개수로 보는 게 아니야. 그럼 네가 아주 초짜야겠나? 모의고사 등급을 올리고 싶나? 모의고사를 시험 친 후에 어떻게 들어가야 되냐면 있잖아. 네가 맞출 수 있는데 틀린 거. 과연 이게 몇 개냐에 따라서 그날 시험이 좌우가 되는 거야. 이게 사실은 왜냐면 1등급이 42점일 수도 있고 1등급이 48점일 수도 있고 심지어 38점일 수도 있어. 틀린 개수로 따지는 건 아니야. 등급이라는 건. 그러지 말고 내가 틀린 걸 보고 와, 이거 내가 진짜 한 번만 더 보니까 답지도 안 보고 누구 설명도 없이 한 번만 더 보고 내가 맞출 수 있었어.
근데 틀렸어. 이게 한 개 생기면 이제 네 등급, 두 개 생기면 네 등급에서 내려가는 거고, 세 개 생기면 뭐 우리 뭐 공부한 의미가 없는 거지. 뭔 말인지 알겠나? 그러니까 몇 개 틀린지는 중요치 않아. 이게 몇 개냐는 거야. 뭔 말인지 알겠나? 이걸 가지고 선생님이 이야기할 거야. 어? 물론 선생님은 그건 할 거야. 등급표는 내가 비교해 볼 거다. 등급표를 비교해보고 구체적인 사항은 다시 또 디테일하게 선생님 얘기를 해줄게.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이런 메커니즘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분석이 들어가야 된다. 그래서 어느 파트에 복습이 필요한지, 그러니까 틀린 거 맞추는 건 복습이 필요한 거고 완전히 모르는 건 수업이 필요한 거야. 알겠나? 근데 모의고사를 푼다는 건 두 가지를 얻기 위함이거든. 모의고사가 뭐냐면 첫 번째는 적용이야, 적용. 네가 적용을 잘하는지 안 잘하는지를 보는 거야. 두 번째는 잊어버린 거야. 약한 단어를 찾는 거야. 알겠나? 적용과 관련해서 앞에서 이야기한 것처럼 내가 맞출 수 있는데 틀렸는 것, 이걸 찾는 게 이게 적용이야. 이걸 자꾸 없애야 돼. 알겠나? 그 다음에 나머지는 약한 단어를 찾아서 처음에 이야기한 것처럼 찾아서 이론을 다시 복습해가 다시 도전에 들어간다. 그래서 모의고사를 딱 시험 쳤어. 틀린 것 있어. 한 번 더 봐. 한 번 더 봐도 모르겠어. 그럼 넘어가. 한 번 더 봤는데 아, 너무 아깝네. 요거 뭐야? 요걸 없애야 돼. 요게 몇 개 나왔는지 선생님한테 얘기해 줘야 돼. 알겠? 모르겠다. 별표. 요거 세모다. 세모. 그러니까 별표가 몇 개인지 세모가 몇 개인지 이게 딱 나와야 된다. 항상 알겠나? 어? 그리고 또 선생님 모의고사 시험하면 이게 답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부터 상세하게 있는데 그거 내가 다음에 다시 얘기해 줄게.